자신있게, 자신있게. 이럴 게 없다. 정말 이럴 게 없어. 그렇지. 그렇지. 정확하게 다리 둘러주고 다리 숙여줘야지. 그렇지. 다리 숙여주고. 경민아 일어나야 돼. 아직 점수 안 뺏겼어. 일어나야 돼. 그렇지. 아직 점수 안 나왔어. 상대방 손 그립 바꾼다.
나이스.
그렇지. 흔들어야 돼. 반대쪽 다리 잡아보고. 아니.
나이스.
그렇게 잡으면 또 힘들 거야.
나이스.
일어나, 일어나. 그렇지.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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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조심하고. 그렇지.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돼. 그렇지.
파다주짓수 익산 장한음 선수 A매트로 와주세요.
그렇지. 언더, 언더.
파다주짓수 익산 장한음 선수 A매트로 와주세요.
오른손 언더. 자.
아니, 하는 언니 어떡해요?
아니, 내가 다리 숙이고, 다리 숙이고 패스해야 돼. 다리 잡잖아, 상대방 다리 잡잖아.
아토스코리아 임도영 선수 B매트로 와주시길 바랍니다.
다리 잡잖아. 그렇지. 다리 치면서, 치면서, 그렇지. 정확하게 눌러, 정확하게.
아토스코리아 윤한승
눌러, 머리 밀어, 머리 밀어, 머리 밀어, 머리 밀어.
선수 B매트로 와주시길 바랍니다.
백탄다, 상대방 조심해라. 팔 잡는다.
야, 그냥 일어나, 일어나.
앞으로 더 눌러, 앞으로 더 눌러, 그냥. 야, 반따지 두 개 땄어, 경민아.
야, 안 봐주심해.
경민아, 앞으로 밀면 천천히 빼야 돼, 너도. 빼던지, 앞으로 밀던지. 트라이앵글 채운다, 경민아. 경민아, 그렇지! 그렇지, 천천히. 괜찮아, 경민아. 어드 두 개 있으니까. 천천히 차분하게 플레이해, 경민아.
야, 2점이야.
상대방 공격할 거야. 천천히 플레이해봐.
2점이 안 봐주심하고.
손 그립 두 손으로 잡았다, 상대방.
한놈이 들어갈 때 말해줘.
겨드랑이 싸움 해주고. 뒷 잡는다. 상대방 뒤집는다, 뒤집는다, 뒤집는다.
그러면 나이스, 나이스.
뒤집는다. 그렇지. 플레이 시도해야 돼.
메달 두 개 드세요. 똑같은 거.
괜찮아, 경민아.
10분 남았어.
상대방 다리 밀고 들어오네.
Close 빠졌다, close 빠졌다.
자, 골반 다리 치워내면서 일어나야 돼. 야, scissors 조심해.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돼, 경민아. 그렇지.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나이스.
그렇지.
안 봐주심하고.
상대방 arm drag 잡으려고 한다. arm drag 잡는다. 초크 조심하고. 그렇지. 풀어야 돼. 겨드랑이 싸움 해줘, 경민아. 딸려가지 말고 겨드랑이 싸움 해줘. 자, 경민아, 겨드랑이 싸움 해주는 거 나 좋다 생각한다.
뒤집는다. 트라이앵글 채우네. 어떻게 해야지? 어떻게 해야지? 경민아. 그렇지. 안 돼, 안 돼. 다시, 다시 뒤집고. 어디로 돌아야지, 경민아? 그렇지. 아니야, 팔 당겨주면 안 돼. 반대쪽으로 돌아야지. 반대쪽으로 돌아야 돼.
안돼, 경민.
자, 왼다리 걸어서 빼도 돼. 아니, 오른다리 걸어서 빼도 돼. 뺄 수 있으면 들고.
계속 잘랐어. 얼마 안 남았어.
그렇지. 상대방 팔 밟고 빼도 돼.
안 봐주심해.
팔 밟고 빼도 돼.
그렇지, 계속 압박해, 계속, 계속, 계속. 계속 압박해, 계속, 계속. 안 쪼이잖아. 안 봐주시면 안 봐주시라고.
나이스. 계속 조심해. 팔 조심하고. 돌려도 된다. 돌려도 돼. 안봐 조심해야 돼, 경민아.
계속 안 봐주시면 돼.
바로.